안녕하세요. 놀면서 유익한 일 하기에 놀면뭐해티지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삶의 터전인 부동산이 모든 걸 망친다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은행 통계에 따르면 지난 50년간 물가는 30배, 토지 가격은 무려 3000배 상승하였고, 이러한 부동산 가격 상승에 따른 불로소득은 6,700조인데 이것을 상위 10%가 83%, 다시 말해 5,546조를 가져갔다고 합니다. 물가 상승 정도의 부동산 가격 상승은 경제발전에 도움이 되지만 과도한 부동산 가격 상승은 많은 부작용을 낳고 있습니다. 먼저 자영업자 몰락입니다. 자영업자 비중이 높은 우리나라에서는 자영업자 몰락은 국민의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있고, 둘째, 근로자의 근로의욕 저하입니다. 열심히 일해야 할 근로자들에게 일하지 않고 얻는 불로소득은 근로의욕을 저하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수출 경쟁력 저하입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에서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인한 제품 단가 상승은 수출 단가 상승으로 이어져 수출 경쟁력을 떨어뜨리게 되죠. 넷째, 양극화 심화로 경제적 갈등이 고조된다는 것입니다. 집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빈부격차를 심화시켜 사회적 갈등을 고조시키게 되는 것이죠. 부동산 가격 상승이 왜 자영업자를 몰락시키는지 그 원인을 살펴보면, 쇼핑이 편리한 대형마트 선호 현상, 인터넷, 모바일 등 온라인 구매 증가 등 소비 패턴의 변화도 원인이 있겠지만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인한 임대료 증가가 큰 원인이 됩니다. 전체 매출액에서 임대료가 차지하는 비율이 40에서 50%가 되니 장사해서 건물주에게 바치는 꼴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최저임금 인상도 원인이 있지만 더 큰 문제는 임대료 상승입니다. 인건비가 전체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20, 30%대인데 비해서 임대료는 40에서 50%나 되기 때문입니다. 임대료가 상승하는 이유를 좀 더 살펴보면 부동산 불패 심리에 있습니다. 부동산은 가지고만 있어도 가격이 오르니까 시중 자금이 부동산으로 몰리고, 이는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부동산 가격 상승은 임대료 상승을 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불로소득이 근로의욕을 저하시키는 것은 당연하겠죠. 봉급받아 생활은 물론 저축하기도 힘든데 부동산은 자고 나면 1억씩 올라주니 무슨 근로의욕이 생기겠습니까? 따라서 무주택자들의 내 집 마련 기회는 점점 어려워지고, 이는 사회적 불평등으로 이어져 사회적 갈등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과도한 부동산 가격 상승은 국가 경쟁력을 저하시키게 되죠. 비싼 땅값 및 비싼 임대료로 수출 단가를 상승시켜 수출 경쟁력을 저하시키고 국내 생산 단가 증가로 제품 판매 단가를 상승시켜 소비를 위축시키고 젊은 인재들이 경제적 영향가가 없는 부동산에 과도한 관심을 갖게 됩니다. 다시 말해 청소년들이 장래 희망 1위가 건물주가 될 정도로 부동산 투기 망국병이라는 말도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강력한 부동산 정책으로 부동산 투기 심리를 잡아야 합니다. 싱가포르처럼 주거용 부동산은 한 채 소유를 원칙으로 하고 저렴한 공공임대주택을 다량으로 공급해야 합니다. 비업무용 토지는 보유세를 중과하고 양도소득세를 완화하여 비업무용 토지가 생산 가능한 토지로 저렴하게 공급되게 해야 합니다. 밝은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서는 부동산 에너지를 경제 에너지로 승화시켜야 합니다. 과도하게 집중된 부동산 투기 에너지를 창업, 주식 투자 등 경제 에너지로 바꿔주어야 합니다. 부동산은 거주, 이용하는 자산으로 인식해야 하고 창업 및 건전한 주식 투자 유도로 경제 에너지를 극대화해야 합니다. 이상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에 놀면뭐해TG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